지금 도쿄 디즈니랜드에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오늘 다 탈 수 있을지 모르겠어.
하이유.
지금 푸의 허니헌터를 타러 왔는데 이게 인기가 진짜 많대요. 한번 타러 가볼까요? 아유 힘들어. 아유.
Much, much, much later.
책 속에 들어왔어. 아 너무 재밌어. 오! 곰돌이푸 젓가락. 아 귀여워. 구천 원.
하이유.
소시지. 음, 부드러워. 음, 새우. 딸기맛.
하이유.
미녀와 야수 보러 왔는데요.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어트랙션을 구매해서 들어왔어요. 인당 이천 엔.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이만 원 정도 거금을 주고 들어왔습니다.
に一本のバラを差し出しました。
あの、どなたかいらっしゃる？こんにちは。
지금 곧 있으면 퍼레이드 시작한다 그래서 지금 퍼레이드 보러 가볼게요. Go go! 미키 아이스크림바, 미키 샌드위치. 음, 초코칩. 트로피칼 과일 맛이야. 다른 거 타러 가야지. 음, 한국에서 파는 추러스랑 맛이 조금 다른데? 이거는 스페셜 핫도그. 너무 맛있어.
하이유.
예.
하이유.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초코! 딸기!
하이유. 하이유.
도쿄 디즈니랜드에 처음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았고 인기 있는 놀이기구가 줄이 많이 서야 되더라고요. 근데 줄이 금방금방 없어져가지고 나름 빨리 탔답니다. 제일 재밌었던 거는 미녀와 야수였던 것 같아요. Beauty and the Beast. <laughs>